그래서 제가 상체 비만이잖아요.
네.
이제 키로 같은 경우는 하체 비만인데 저는 상체 비만이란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러면 상체 비만이 진짜 힘든 게 뭐냐면 속옷이에요. 위에 속옷. 브라가 이게 어떻게 맞는 거, 제가 진짜 요새 옷도 막 플러스 사이즈 다 나오고 불편한 게 거의 없는데 진짜 속옷 사는 게 너무 골머리 앓는 거예요.
음. 음. 어. 네. 응.
그래서 이게 그냥 컵만 큰 것도 많고 둘레만 큰 것도 많은데 컵이랑 둘레가 다 큰 게 없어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저는 해외 직구를 하거든요.
음. 음.
해외 직구로 막 유럽이나 막 미국 거나 그런 거를 사요.
음. 네.
그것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. F컵도 아니고 G컵이야.
음.
G컵 막 44F, 44G 막 그렇게 사는데 한 번은 이제 저기 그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지나가다가 속옷 가게가 있는데 이런 데서 나는 살 수가 없겠지?
음. 네. 네.
그냥 한번 그냥 이런 데에서 나는 속옷을 살 수 없을 거야 이렇게 했는데 막내가 들어가서 물어나 보자고 했더니 거기서 막 사이즈 재주시더니 만들 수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
그치, 그치. 맞아. 물어나 보자고. 네.
근데 수선을 조금 해야 된대요.
맞아. 어.
그래가지고 컵은 거기 뭐 F컵 뭐 여기까지 다 있고 뒤에가 조금 작으니까 뒤쪽을 좀 늘려야 되는데 그걸 수선을 해주신다는 거예요.
어. 어. 응. 어. 네.
그래가지고 며칠 있다 찾으러 갔는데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.
네.
어떻게 해주셨냐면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띄엄띄엄 나오는 게 있어요.
어.
이거를 세 개를 이어붙여가지고 이렇게까지 만들어서 주신 거예요.
진짜 감동.
여기가 비너스 와코로 그런 데인데, 예, 비너스랑 와코로 같이 하는 데인데 저 진짜 여기서만 속옷 살려고요.
어. 감동받았어. 맞아.
이렇게까지 만들어 주신다는 거에 나는 제가 컵이 진짜 이렇게 크거든요.
이게 열정이 대단하신겨. 응.
속옷 공개한 게 말씀드린 컵이 이렇게 큰데 와, 둘레가 저는 진짜 이게 너무 감동 포인트예요.
응. 어. 뱀 같다고.
<laughs>
와, 진짜 감동. 맞아.
네, 감동이에요. 네, 너무 진짜 저렇게까지 해서 만들어주신 게 <laughs> 장인 정신.
어. 맞아. 장인정. <laughs>
제가 요거 썰 한번 풀려고 예, <laughs> 속옷을 준비해놓고 있었습니다.
어. 준비해놨어요. 나 이거 왜 갖다 놨나 했어.
우와, 앞으로 속옷 매장 고정이네요.
<laughs> 고정.
한국에서 사게 돼서 더 잘 됐어요. 네. 그러니까 살은 점점 더 뺄 거니까 사장님도 이게 더 쉬워지시겠죠.
어.
이렇게 3개 있는 거에서 2개 있고 <laughs> 점점 그냥 원래 있는 사이즈의 브라를 사기까지가
어. 어. 이번엔 두 칸만 만들면 되겠네. 그렇게 하시면.
목표입니다.
연장 후크로 하나.
아쉽지만 빠지면 가슴부터 빠지죠.
맞아, 맞아.
네네. 아니 근데 저는 가슴살 좀 빠져도 돼요.
우리 큰언니는 맞아.
이게 상체 비만이다 보니까 이게 상체 비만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좀 너무 상처였어요. 뭐 초등학생 때는 좀 남자애들이 막 놀리고 하잖아요. 안 그래도 왕따인데 놀리는 거 더 심하고 괜히 와서 뒤에 막 속옷 막 풀고 막 이러잖아요.
맞아.
막 속옷 잡아당겨서 그런 거 표적되기도 쉬웠고 또 이제 교복이 거의 남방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이런 남방류의 옷은 가슴이 거의 다 벌어져갖고 맨날 가슴 쪽이 벌어져서 이런 남방이나 좀 그런 거 블라우스 같은 거 입을 때 안 어울려가지고 그냥 저는 가슴 없는 게 더 좋아요. 어차피 제가 지금 연애를 할 것도 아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저는 AA컵까지 돼도 괜찮아요.
맞아. 저희 큰언니는 진짜 가슴 축소 수술까지 고민했었어요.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.
살 빠지면 이거 하나씩 떼도 되냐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.
네.
이거 단단히 붙여가지고 단단히 붙여서 하나씩 뗄 수가 없어요.
가서 떼야 돼.
일단 다를 때까지 입고 가서 또 사이즈 재고선 살 빠졌으면 조금 더 작게 맞추고 작게 맞추고 하겠습니다. 상상도 못했는데 유튜브 하기로 한 계기가 있으신가요? 저희 이제 살 찐 김에 어차피 뺄 건데 그냥 빼는 것보다 뭔가 살 쪘으니까 주제가 있잖아요. 그냥 둘이 합쳐서 100kg 넘으니까 200kg 자매 하면은 뭔가 캐릭터도 세고 유튜브 하기 좋아 보였어요. 그냥 캐릭터 좀 그려서 그림 넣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요새 유튜브들 많이들 하시니까.
맞아. 사업수.
작가님 감사합니다. Thank you 해주세요. Thank you. <laughs> 저는 현주님 웹툰 주로 맡으시는 줄 알았는데 현주님이랑 반반 같이 하시는 건가요?
아.
네, 반반 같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.
맞아요.
그냥 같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.
네.
캐릭터는 확실하긴 한 것 같아요.
맞아,
유튜브 수익 나오셨나요? 조금.
나왔어?
조금 한 10만 원?
어, 진짜?
<laughs> 10만 원.
웹툰 작업 같이 하시면 수익도 나누시나요?
이것도 저번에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니까 만약에 수익을 나눠요. 그러면은 또 생활비를 거들 거 아니에요. 야, 너 생활비 얼마 얼마 주고 뭐 집세, 공과금에 강아지 관리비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만큼 받느니 그냥 웹툰 수익을 다 생활비로 써요. 네, 그런 편이에요.